너무 많이 했다. 선생님 먼저 인사하면 우리 친구들도 같이 인사해요. 자, 진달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일주일 동안, 일주일 전에 이거 하고 지냈어요. 저거 하고 지냈어요 하고 이야기 해볼 수 있는 친구 잠깐 앞에서 나와서 해볼까? 어떻게 지냈나 우리 친구?
튤립 축제 갔어요.
헉, 튤립 축제를 갔었대. 얘들아, 튤립이 뭐더라? 꽃. 그치? 헉, 무슨 색깔 꽃이야?
빨간.
빨간색 튤립이 많았구나. 또 뭐 봤어? 헉, 그렇구나. 풍차, windmill. 바람에 돌아가는 집이 있잖아, 얘들아. 풍차를 봤대. 그랬구나. 아,
아, 야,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여, 우, 유, 이.
우리 모음 다 배웠잖아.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자, 이거 이런 노래로 한번 불러볼게. 우리 다 잘하는 거. 자, 큰 소리로 한번 해보자. 시작. 아, 야, 어여, 오요, 우유, 에, 이.
아야, 어여, 우, 이. 아야,
너무 잘한다. 별이 한번 혼자서 해볼까? 큰 소리로? 별이 혼자만. 시작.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그렇지. 모음 이렇게 10개 잘 배웠어. 오늘 이따가 배울 모음은 아까 나왔는데 우리가 이따가 공부할 거는 야라는 모음 배울 거예요. 야 들어간 단어 배울 거예요. 오늘 공부할 때 책 보자. 11과 사이좋게. 11과 사이좋게. 그림 보자, 얘들아. 그림에 보니까 친구와 사이좋게 무엇을 하고 있어요 하네.
그림에 보니까 이 친구가 뭘 하고 있을까? 맨 처음 그림 보니까 어디가 불편한 친구가 있는데?
발. 발.
발? 다리? 다리가 불편한 친구가 있어요. 목발을 한쪽에 목발을 딱 짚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그림 친구와 책을 읽어요. 책에 동그라미. 책에 동그라미. 자, 맨 마지막에 보니까 친구들이 뭐 하냐면 친구들과 이야기해요. 이야기, 채팅, 이야기. 자, 선생님 여기다 쓸게요. 친구들과 이야기해요. 자, talking about something 한데, 채팅한데, 이야기. 이야기 어디 있나 글씨 찾아보자. 이야기해요. 그렇죠. 지우고요. 책에다 주는 거죠. 여기는 이야기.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떼 쫑쫑쫑 봄나들이 갑니다. 뭐라고? 개나리. 그 다음에 칸이 네모칸이 하나가 있죠. 어디다 물고 개나리를 어디다 물까? 입. 입. 우리 입 배웠지요? 입. 병아리가 꽃을 입으로 딱 땄어. 나리나리 개나리. 나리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I did not do my homework while you're singing.
그래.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종종종 표현을 어떻게 할까? 병아리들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종종종 같은데? 종종종 병아리들이 종종종. 그럼 이래 한번 읽어볼까? 나리나리 개나리.
나리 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봄날 갑니다.
그렇지. 읽을 줄 알아야지. 야자수. 서연이 먼저 써볼까?
Do you wanna try?
자, 야자수.
You wanna try?
조한이. 친구들 쓰는 거 보자. 양. 그렇지.
양.
그 다음에 여기다 뭐라고 써야 될까?
야구. 잘했어. 너무 잘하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일로 다 앉으세요. 다 와보세요.
I'm turtle. I'm upside down.
들어봐, 무거워. 자, 삼촌이 한번 들어볼까? 선생님이 우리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여기 안에 손을 이렇게 눈 감고 만져봐서 어?
나 지금 혼자 하고 싶어.
이거는 딱딱해요. 이건 거칠거칠해요. 이건 부드러워요. 이건 커요. 작아요. 길어요. 조그매요. 여러 가지 단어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친구들 부드러워요. 뾰족해요. 단단해요.
Check it out.
그러니까 일단 여러 가지를 만져보세요. She can touch everything. 여러 가지를 만져봐, 별이야. 여러 가지를 다 만져보고 나서 pick one. 근데 꺼내지는 말고 just inside, pick one and she can explain to you.
You can we peek? Lollipop.
뭐가 있을까?
Lollipop? Smushy.
어? 조금 뾰족하다는데?
Oh, pointer.
조금, 조금 뾰족해.
Pointer.
그 다음에
Pick out. Show it to us.
아직 아니야.
No.
그래, 하나만 더. 힌트, one more hint. 하나만 더. 뭐 같아?
Yes, small. Corn is small. No, it's not it.
어? 마이쮸? 캔디? 사탕? 꺼내보세요. <gasps> 얘들아, 이거는 울릉도 호박엿이야.
I want to.
다 만져보자. 속에 많이 들어있어, 얘들아. 다 만져보자. Explain to us.
It feels hard.
딱딱하고.
And I want to pick it's so pokey.
좋아. 혜진이가 설명해 줄 거야.
And feels like soft. I mean, no, hard
어? 부드러워? 딱딱하고.
flat.
그리고는 얘들아, 되게 평평하게 생겼대.
I think it was flat. I think it's Lego. Flag. No.
레고는 아니라는데.
Flag is soft.
혜진이는 이거 뭐 같아, 그럼? 혜진이 answer.
Box. There is a crayon box in glass in a glasses box.
이렇게 한 거네, 얘들아. 그래, 크레용 박스 같아. 자, 어디 그 다음에는 소피아 해볼까?
I'm gonna try.
얘들아, 딱딱하고 중간에 구멍이 있대. 딱딱하고 중간에 구멍이 있고 또
It's like 동그란 like thing. 동그라미.
동그랗게 동그라미가 있다는데. 얘들아, 아니야. 자, 우리 이래가 이제 꺼내보자. 뭘까?
CD.
얘들아, 포이키 뾰족하다. Square. 거칠거칠, 거칠거칠한. 자, 글씨를 따라 써보는 거예요. 똑같이.
My
네모나다, 부드럽다. 좋아요. 딱딱하다. 딱딱. 딱딱.
Brown.
다른 색깔. 한 번씩만 더 예쁘게 글씨 써보고요. 따라서 써보고요. 주한이 여기 한번 써보세요. 같이 따라서 써보세요. 씩 바닥에 내려놔 보세요. 네모나다. 자기 거 앞에 딱 서 있으세요. 네모나다. 병아리. 거칠거칠. 여기 개나리 있고요. 부드럽다. 둥글다. 양. 야자수. 뾰족하다죠. 뾰족. 약. 딱딱하다. 여기 말랑말랑. 야구. 이렇게 있네. 움직여야 돼. 시작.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라 물고요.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자, 선생님 얘기할 때 그거 찾아야 돼. 자, 거칠거칠 기역으로 시작하는데 거칠거칠 기역 거칠 입에 따라 물고요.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이번에는 말랑말랑 미음. 미음으로 시작하는 거. 말랑말랑. 자, 미음으로 시작하는 거 어딨나? 미음. 말랑말랑. 말랑말랑. 어? 친구들 찾았는데? 저기 있네. 오, 말랑말랑. 그렇지. 잘했어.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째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둥글다 디귿. 둥글다 라운드. 둥글다. 찾았네. 둥글다.
I will make.
그렇지. 윤희가 먼저 찾았어요. 병아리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자, 개나리 기역. 개나리 기역으로 시작하는 거. 개나리. 그렇지. 자, line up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 line up. 나지. 나지. 자, line up. 선생님 설명 듣고 우리 밖으로 나갈 거야. We are going to out. 얘들아, 이제 우리 줄지어서 밖에, 우리 교실 밖에 운동장에 나가면 어떤 것이 단단한가, 거칠거칠한가, 딱딱한가, 부드러운가, 말랑말랑한가 그런 거 한번 뭐가 있나 보고 만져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알죠? 자, 쉬. 병아리는 삐약, 오리는 꽥, 개구리는 개굴, 개굴, 고양이는 야옹, 야옹.
Qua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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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cky,
오늘 배운 모음이
What will always try?
야.
Yeah.
야가 들어가는 단어 뭐가 있을까?
Yeah. Yeah.
야? 자, 이제 지워볼까요? 자, 양, 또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야구,
야구.
야.
빠빠. 야자수.
자, 위에 있는 거 선생님.
야자수.
야자수. 됐다. 잘했어.